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바레즈컴퓨터의 바레즈입니다. 여러분 설 명절은 잘 쉬셨나요? 저도 오늘 명절 이렇게 일요일까지 쉬고 대체 휴일이지만 월요일날 오늘 출근했습니다. 출근했고 지난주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몇 가지 이렇게 수리가 밀려있는 게 있어서 오늘 출근해서 이렇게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릴 영상은 노트북 수리 및 SSD 교체, 그리고 메인 시스템 메모리 추가, 요렇게 좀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노트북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도시바에서 나온 세틀라이트 U50D-A라는 모델입니다. 적용된 CPU는 AMD에서 나온 A6 카빈이죠. A6 5200, 2GHz 속도로 동작하는 CPU고요. 그리고 메인 시스템 메모리는 마이크론에서 나온 DDR3 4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화면 사이즈는 15.6인치, 그리고 라데온 HD 8400이 이렇게 내장으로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가 750기가짜리 하드디스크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우선 기존에 하드디스크가 탑재되어 있던 모델이기 때문에 부팅 속도가 상당히 느리더라고요. 어느 정도 부팅을 하고 안정화되는 데까지 한 10여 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물론 오래 사용해서 그런 면도 관리가 안 돼서 그렇게 되는 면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요즘에는 대부분 다 SSD로 이렇게 교체를 해서 사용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오늘 SSD로 교체를 하고 시스템 메모리도 4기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 한 8기가 정도로 구성을 해서 사용하면 좋겠다 싶어서 4기가를 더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노트북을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노트북을 지금 이렇게 전원을 켜면 조금 이렇게 조용하게 돌다가 나중에 오토바이 소리가 나요. 웽 하면서. 이렇게 제 생각에는 이렇게 블로워 팬이 지금 일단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블로워 팬도 지금 제가 구매를 해놨는데 아마 blower fan은 도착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고, 우선 오늘은 SSD랑 메인 시스템 메모리만 4기가 더 추가를 해서 일단 작업을 해서 한번 테스팅을 좀 해볼 거고요. 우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한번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동작을 하다 보면 조금 있으면 소리가 나기 시작할 거예요. <laughs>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소리 들리시죠? 자, 블로우팬에서 이런 소리가 나고 있어요. 지금 상당히 이렇게 심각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전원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부연 설명을 더 하자면 지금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도 사용자분이 이런 키캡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키스킨을 이렇게 올려 놓으셨는데 저는 제 생각에는 웬만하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먼지 유입을 방지하려고 이렇게 키스킨을 이렇게 올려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 요즘 많이 쓰시는 그램 이런 노트북들도 보면 기본 바디가 흰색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이렇게 키보드 위에 이렇게 키캡을 올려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이런 키스킨 같은 경우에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트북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발열이 좀 많이 나죠. 그리고 그 블로우팬에 달려있는 방열판 조그만 거 하나로 이렇게 방열을 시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노트북 내에서 나는 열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여기다가 이렇게 키스킨까지 올려놓으면 일반적으로는 그 노트북에서 나는 발열을 그 열이 키보드 사이에서도 이렇게 조금 방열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부분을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키스킨을 제거하고 사용하시는 게 그런 방열 부분이 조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올려놓지 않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우선 블로우팬을 먼저 교체를 했으면 좋겠지만 지금 아직 부품이 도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블로우팬 부분은 제외를 하고 우선 SSD랑 그리고 시스템 메모리 이 부분만 일단은 먼저 한번 작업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원을 꺼주시고 이렇게 뒤로 돌리시면 이 세틀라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유지보수가 상당히 편하게 돼 있어요. 일단은 SSD랑 이런 시스템 메모리를 교체하는 것은 그냥 거의 모든 부품을 교체할 때는 요 뒤에 판넬 하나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모든 부품이 다 제거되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볼트가 한 12개 정도 되거든요. 일단 요걸 다 풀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볼트는 12개 정도 이렇게 다 제거를 했어요. 뒷판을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은 요런 헤라를 사용하시면 돼요. 뒷판을 분리할 때, 노트북의 이 뒷판을 분리할 때는 유의하셔야 될 점이 요런 틈이 없는 이렇게 좀 이렇게 공간을 여유를 가질 수가 없는 이런 부위를 먼저 이렇게 헤라로 갖고 하시다 보면 이게 기스가 막 날 수가 있어요. 물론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그럴 경우는 거의 없지만 이렇게 분리하시기가 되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드를 이렇게 보시다 보면 조금 요런 이렇게 방열판 구멍 같은 거 나 있는 거 있죠. 요런 부분이 생각보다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을 먼저 공략하시거나 아니면 요쪽 부분을 먼저 이렇게 올리시면 요게 힌지 부분 있죠. 요 뒷부분을 먼저 이렇게 손으로 올릴 수 있는 부분을 올리시면 좀 분리하기가 상당히 편리해요. 아니면 요런 단자 있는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을 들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이 단자 있는 부분은 좀 그렇고 힌지 있는 부분을 먼저 들어서 한번 살짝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살짝 들렸죠 지금. 자, 그러면 손가락을 살살 이렇게 옮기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덜어주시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탁탁 탈거가 됩니다. 자, 이러면 뒷판이 분리가 됐죠. 자, 분리가 되면 자, 여기 다 드러나 있어요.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일단은 양쪽에 스피커 하나씩 여기 달려 있고요. 그리고 하드디스크 달려 있고, 그리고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그 배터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우팬, 문제의 그 블로우팬, 소리 나는 블로우팬이 여기 달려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카드가 여기 하나 달려 있습니다. 4기가짜리가 지금 다 탑재가 돼 있고, 한 자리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비어 있어요. 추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비어 있고, 그리고 무선랜 여기 달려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 노트북은 CR2032가 아니라 다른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혹시나 배터리가 방전이 되게 되면 이게 교체하기가 상당히 좀 난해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게 다 스팟 용접이 돼 있어서 이거는 진짜 조금 이렇게 잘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물론 이게 배터리를 교체할 일은 자주 없습니다. 되게 오래되거나 하지 않으면 그렇게 교체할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우선 오늘은 일단 요 메모리 추가할 거고요. 그리고 하드디스크를 SSD로 교체할 겁니다. 메모리는 지금 보시면 여기 마이크론사의 DDR3 메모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메모리를 제가 어떻게 구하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갖고 있는 여기 하이닉스 DDR3 4기가짜리 메모리가 하나 있거든요. 자, 이것을 추가를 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뭐 크게 사용상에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간혹 가다가 다른 회사에 이렇게 메모리를 사용하다 보면 조금 이게 특성을 타는 경우는 있긴 하지만은 되게 별 문제 없이 사용 가능하거든요. 이왕 구입하실 거면 같은 걸로 이렇게 구입해 주시는 게 좋고, 저같이 뭐 어쩔 수 없다 싶으면 이렇게 같은 형식의 다른 제조사의 메모리를 사용해도 크게 뭐 무리는 없습니다. 자, 우선 그리고 SSD는 웨스턴 디지털에서 나온 WD 그린 240기가 장착을 해줄 겁니다. 여기다가 SSD 장착하고 메모리 하나 추가하고, 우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내장 이렇게 배터리가 있는 경우에는 배터리 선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걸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혹시나 탈거를 안 해주시고 교체하시다가 무슨 문제가 발생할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배터리 선을 뽑아주시고, 대기전원이라죠. 우리 보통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 시스템 안에 대기전원이 흐르기 때문에 그것을 차단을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자, 이걸 뽑아주시고 이렇게 메모리를 우선 하나 추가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그냥 장착하는 방법은 일반 기존의 노트북 메모리 장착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 홈에 맞춰서 슬롯에 넣으시고 밑으로 쏙 눌러주시면 장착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러면 메모리 장착이 끝났어요. 끝났고 SSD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달려 있는데 고정 볼트가 4개가 있어요. 요 고정 볼트를 4개를 다 풀어주시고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고정 볼트를 4개를 이렇게 풀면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돌리면 케이블을 이렇게 뽑아주시고, 이렇게 케이블을 뽑아주시고, 여기 보시면 고정 트레이가 있죠. 요 트레이를 나사를 다 탈거를 하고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SD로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 뭐 비교적 그렇게 힘든 작업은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교환을 하실 때는 이 고정 트레이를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물론 이렇게 드러내지긴 하지만 요렇게 장착된 상태에서 나사만 풀어주고 요 방향 그대로 딱 놔주세요. SSD 똑같이. 그리고 요걸 들어서 살짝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하드디스크는 도시바에서 나온 750기가네요. 요거는 나중에 뭐 여유가 되신다면 외장 케이스만 장착을 해서 사용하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됐어요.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다시 고정 볼트로 고정을 해주시면 조립이 끝납니다. 고정 볼트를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SSD로 교체가 끝납니다. 자, 요렇게 해서 4기가 메모리 더 추가하고요. 그리고 SSD로 교체하는 작업도 끝났습니다. 자, 우선 교체하고 작업이 끝나고 나면 다시 배터리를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근데 배터리 연결하는 단자가 너무 헐거워요. 그냥 쑥 빠져요. 그냥. 왜 이렇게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금 헐겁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우선 이렇게 해서 일단 메모리 추가하고 SSD 교체하고 작업이 끝났어요. 이제 윈도우를 다시 한번 설치해서 테스트를 해볼 텐데 일단은 블로우팬에서 소리가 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작동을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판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밑으로 꼭꼭 눌러주시면 장착이 완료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결착은 다 돼 있기 때문에 나사는 그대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 이 상태로 테스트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게 노트북이 좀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게 어떤 게 앞에 방향인지를 구분을 잘 못하겠어요. 저도 조금 전에 잘못해서 꽂으려다가 다시 방향을 돌렸는데 이게 조금 난감하네요.
일단 240기가 WD 그린 240기가 정상적으로 확인이 되고요. 메모리 사이즈도 4기가에서 8기가로 업그레이드 된 걸 확인이 가능하네요. 블로워팬은 일단은 볼트를 안 채워놨기 때문에 blower fan은 나중에 도착하면 따로 이렇게 교체를 바로 하면 되니까 이 상태로 윈도우 설치하고 다 작업을 할 거예요. 일단은 뭐 사용상에는 크게 뭐 소음은 좀 나긴 하지만 사용상에 크게 불편함은 없거든요. 간단한 바이오스 셋업을 좀 다시 하고 윈도우 설치를 할 거예요. 네, 드디어 노트북 쿨러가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오래 기다린 것 같아요. 제가 지난 1월 19일 날, 1월 22일 날 이 노트북 쿨러를 주문을 했거든요. 알리바바란다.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이 2월 19일이니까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코로나바이러스 영향 때문에 그쪽에서 빨리 뭐 넘어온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평소 때보다 한 2배 이상 걸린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혹시나 <laughs> 찜찜해서 소독까지 다 했어요. <laughs> 아무래도 중국에서 온 거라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 한번 박스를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빽빽이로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팬은 아다 팬이네요. 아다에서 나온 팬이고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비싸진 않고 뭐 그냥 간단하게 그냥 교체만 하면 되는 수준이라서 뭐 크게 뭐 교체하는 작업은 어렵진 않습니다. 여튼 지금부터 물건 도착했으니까 교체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그냥 판만 덮어놨었죠. 판만 덮어놨었고 볼트는 하나도 이렇게 체결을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우선 뜯어가지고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되게 유지보수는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이렇게 제가 준비했던 팬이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영상에서 봐서도 아시겠지만 팬의 소음이 엄청나게 올라왔었어요. 일단 배터리를 먼저 뽑아주고, 항상 노트북에 뭐 어떤 하드 SSD를 교체한다거나 아니면 뭐 메모리를 추가를 한다거나 이럴 때는 배터리를 먼저 분리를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쿨링 팬의 커넥터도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위치상으로는 볼트를 두 개만 풀면 되는 걸로 나와 있어요. 참 안타깝네요. <laughs> 여기 무선랜 케이블이랑 그리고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 고리 같은 게 달려있죠. 앞쪽에 이 고리 쪽으로 무선랜 케이블이랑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얽혀 있네요. 그래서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볼트가 3개네요. 볼트가 3개. 하나를 제가 못 봤었어요. 자, 볼트를 다 풀어주고 이렇게 팬을 제거를 했습니다. 이 고장난 팬이고 지금 소리가 심하게 나는 팬이라서 교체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팬을 교체를 완료를 했어요. 이제 전원 케이블을 다시 연결을 하고 뚜껑을 닫고 한번 다시 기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X960 3기가 모델이네요. 현재 이 그래픽카드의 증상은 약간의 제가 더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좀 이렇게 실행도 해보고 좀 부하받는, 이게 노트북이 일반적으로 그냥 켜놨을 때는 팬이 안 돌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부하가 받으면 열이 오르면 그때서야 이제 이렇게 쿨링 팬이 이렇게 작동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영상을 몇 개 이렇게 틀어보고 하니까 정상적으로 쿨링 팬이 작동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주 조용하고요. 비교적 이렇게 좀 간단한 수리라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영상을 한번 보시고 본인 노트북 있으면 노트북에 소리가 난다 아니면 쿨링 팬이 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이 쿨링 팬의 종류가 비슷한 것 같지만 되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노트북의 모델명을 정확하게 알아셔야 되고, 특히 이런 도시바 같은 외산 노트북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삼성 이런 노트북들보다는 부품이 좀 구하기가 더 수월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그리고 부품이 또 널리 많이 팔리고 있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따로 이렇게 뭐 취급을 하거나 뭐 어디 이렇게 뭐 물건을 받아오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수리건이 이렇게 한 번씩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물건을 제가 직접 이렇게 이제 구해서 이렇게 교체를 해드리는 편입니다. 우선 교체 작업은 잘 됐고, 이제 마무리로 뒤에 볼트 좀 다 받고요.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시바 세틀라이트 U50D-A 모델에 대한 SSD 교체 작업과 쿨링 팬, 이 고장난 쿨링 팬 교체 작업하는 걸 다 마무리 지었어요. 쿨링 팬이 조금 늦게 도착해서 작업 시간이 꽤, 제가 노트북을 거의 한 달 가까이 이렇게 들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좀 어쩔 수 없는 경우 같아요. 이게 보통은 그렇게 늦게까지 배송이 안 되고 이렇게는 안 하는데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조금 작업 시간이 평소 때보다 좀 더 길어졌던 것 같아요. 충분히 제가 이 노트북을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 분께는 충분히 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크게 급하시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매장에 계속 맡겨두셨어요.
우선 오늘 제가 이렇게 노트북 수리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한 모습을 보고 혹시나 본인의 이렇게 노트북이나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영상을 좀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저의 약간 개인적인 약간 진짜 조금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다름이 아닌 커스텀 수냉하는 작업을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제가 이렇게 매장을 원래 이렇게 컴퓨터 매장을 운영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여건상 좀 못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그만큼 시간도 많이 할애를 못했었고, 물론 지금도 이렇게 뭐 시간이 이렇게 좀 풍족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컴퓨터 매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틈틈이 계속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 커스텀 수냉을 하려고 지금 이제 부품들을 다 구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배송 받고 이렇게 어느 정도 부품이 모이고 나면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 그 커스텀 수냉하는 작업도 영상을 올려주시면 많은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혹시나 본인이 하고 싶다 이런 부분 제가 세세하게 다 이렇게, 물론 저도 초보지만 그래도 한 번은 좀 꼭 경험해보고 싶은 그런 작업이었거든요. 그래서 모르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이렇게 좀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렇게 같이 한번 이렇게 좀 모르는 부분도 좀 많이 영상을 보고 많이 참고하셔서 이렇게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바레즈 컴퓨터의 바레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